우리는 지난 몇 달간 그 사도행전을 쭉 묵상을 했습니다. 이 9장부터는 이 사도행전의 초점이, 이 조명이 주로 사울, 이 사도 바울에게 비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몇 달 동안 사도 바울의 이 행적을 보았는데, 저는 이 사도 바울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넘사벽이다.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당신이다. 와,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저런 고난을 한 사람이 그 몸으로 감당을 해내며 또 그 고난 가운데도 어떻게 기뻐하고 능력을 누릴 수가 있고 그 고난을 다 헤쳐나가고 견뎌내고 이겨낼 수가 있었을까? 참 대단하고 위대한 신앙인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정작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내 의지가 굳세서 내 능력이 뛰어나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하죠? 내가 예수님을 본받고 따라가듯이 여러분도 나를 본받고 따라오십시오. 무슨 말입니까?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앞뒤좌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도 위대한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실 때 사도 바울에게 기죽지 맙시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가? 어떻게 위대한 신앙인이 될 수가 있는가? 오늘 그 본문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9장 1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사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아멘. 지금 사울이요, 예수님 만나면서 눈이 멀어버렸죠. 자기의 지금까지 알고 있던 모든 그 신념 체계가 다 무너져 버렸죠. 멘붕이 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막막해서 지금 기도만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셨어요? 아나니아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아나니아가 사도 바울, 이 사울의 머리 위에 다 안수하니까 누가 그에게 임하셨다고 그래요? 성령이 임하셨다. 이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믿으면서 벌써 성령 충만했어요. 성령 충만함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위대한 신앙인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어디에 있어요? 성령 충만에 있었다. 자, 우리도 성령 충만하면, 성령의 재충만을 받으면, 늘 성령님을 사모하면 우리도 이렇게 위대한 신앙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성령님이 바울에게 어떤 역사를 이루셨길래 바울이 이렇게 위대한 신앙인이 될 수 있었는가? 세 가지를 좀 간단간단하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할 때 그 바로 앞에 뭐가 있어요? 너로 하여금 다시 보게 하신다. 다시 말하면 뭐예요? 성령 충만하면 다시 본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제대로 보게 된다. 내 눈에 씌어 있었던, 내 시야를 가로막았던 비늘이 벗겨지게 된다. 이게 바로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입니다. 사울이 예수님 믿기 전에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해석을 했어요? 하나님께 뭘 받은 자다? 저주를 받은 자다. 어떻게 저런 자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 메시아라고 따를 수가 있는가? 저런 이상한 잘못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다 박멸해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 박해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졌어요. 그랬더니 그의 눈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같이 읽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자, 예수님이 저주받으신 거 맞아요. 그런데 누구를 위해서 저주를 받으셨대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으므로 하나님께 독립을 선포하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 자체가 하나님께는 우주적인 반역죄, 죽어야 마땅한 죄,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야 되는 그런 죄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저주 가운데 있는, 그 죄의 형벌 안에 있는 우리를 해방시키고자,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누가 대신 저주를 받으셨다고요? 우리 예수님이 대신 저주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예수님에 대한 인식의 전환이 언제 이루어졌다고요? 성령으로 충만케 돼요. 야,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으신 건 맞는데 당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무죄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신 것이구나. 그러면 나는 뭐에서 뭘로 옮겨간 사람입니까? 저주에서 축복으로 옮겨간 사람이에요. 나는 우주의 고아로 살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이제는 누구라고 불러요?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받은 사람이구나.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풀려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저렇게 채찍에 맞으셔야 됐나? 그 채찍을 대신 맞으심으로 우리에게 나음을 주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벌거벗은 모습으로 가장 가난해지셨습니다. 왜 그렇게 가난해지셨다고 그래요? 우리가 부요하게 되시기 위해, 부요를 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이 모든 십자가의 은혜가 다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누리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된 겁니다. 이게 다 누구 때문에 그렇다고요? 성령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면서 십자가에서 좀 내려와 보시라고. 내가 이렇게 힘든데, 내가 이렇게 지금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데 왜 응답 안 해주시냐고 우리가 주님께 서운할 때 많고 오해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성령님이 우리의 속에 오시면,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면 그 연약함의 깊은 그 깊은 섭리까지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왜 연약해지셨다고 그래요? 우리 모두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히려 주님께서 침묵하실 때, 오히려 주님께서 조퇴하신 것 같을 때, 오히려 주님께서 지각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 당장은 느낄 수 없다고 그래도 당장은 우리에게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믿게 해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성령님의 성. 자, 그래서 오늘 새벽에는 누구를 간절히 찾으셔야 돼요? 성령님. 자, 그러니 성령님께서 내 눈을 뜨게 해주셨는데 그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저주를 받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래요. 그런데 나는 지금까지 뭐 하면서 살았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핍박하느냐. 나는 지금까지 그 주님을 핍박하면서 살아왔네요. 그럼 이 세상에 나는 지금까지 내가 예수님 하나님 제일 잘 믿는다고 착각하면서 살아왔는데 성령님이 오셔서 내 눈을 띄워주니까 내 스스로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럼 나는 누굽니까? 죄인 중에 그냥 죄인이 아니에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앞뒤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들이 모였네요. 그런데 그 죄인을 주님께서 뭘 좋다고 직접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음성 들려주시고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주님께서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요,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내가 누군지를 정확히 알게 돼요. 여러분, 내가 누군지 아세요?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나는 내가 인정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흉악한 죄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내가 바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이 심오한 진리를 여러분 깨달으셨습니까? 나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는 거예요. 나는 여전히 뭡니까? 죄인 중에 괴수예요. 하지만 동시에 그 죄인 중에 괴수를 위해서 누가 대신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대신 돌아가셨으니 나처럼 사랑받는 사람이 없고 나처럼 존귀한 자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은혜 깨달으셨습니까? 그럼 여러분은 성령 받은 분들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 예수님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고 나니까 그 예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내가 이루어놨던 것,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가 예수님 한 분이랑 비교하면 마치 뭐와 같다고 그래요? 예? 그럼 고상한 얘기고 우리 보통 하는 얘기로 하면 뭐예요? 똥과 같다는 거예요. 똥. 얼마나 예수님이 좋은지. 앞뒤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주님과 사랑에 빠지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주님께 드려도 아깝지 않은 그런 인생, 사도 바울이 진리의 성령님을 통해서 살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그 주님께 사명을 받았어요. 자, 사도행전 9장 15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제부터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이 좋은 예수님을 알리는 삶. 주님의 증인된 그 부활하신 주님이 진정한 메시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사실을, 그 진리를 전하는 삶을 살라. 나 같은 죄인에게 이런 귀한 사명을 맡겨주신 거예요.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그때 불렀던 찬양이 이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 주시니 고마워하라. 우리를 만나주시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를 들어 쓰시겠다고 하시는 그 주님이 얼마나 좋은지. 저 찬양 맨 마지막에 뭐라고 나오죠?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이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갖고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님 만났을 때는 이렇게 뜨겁게 주님께 사랑 고백을 했어요. 어디든지 주님께서 부르시면 내가 가리이다. 그런데 자꾸 세월이 흐르니까 마음이 변하려고 그래. 일편단심이어야 되는데, 초심을 지켜야 되는데 왜 이렇게 주님 위에 사는 게 힘듭니까? 사단 마귀가 가만히 두질 않고요. 여기저기서 찔러대죠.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죠. 자꾸 지쳐요. 자꾸 의기소침해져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두 번째 은혜를 주시는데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위로자 되십니다.
성령님을 보혜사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 보혜사라고 하는 것을 다양한 영어 단어로 번역을 해놨는데 그 중에 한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카운슬러, 우리를 상담해 주시는 분이시래요. 여러분, 정말 좋은 위대한 상담자 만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내 마음이 위로를 받고 시원해지고 힘을 얻지요. 또 보혜사를 뭐라고 번역을 해놨냐면 comforter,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라고 그랬어요. 앞뒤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의 어디 계세요? 우리 어디 계세요? 내 마음에 계시는 거예요. 때로는 내 배우자도 내 마음을 몰라. 이미 그렇게 된 지 몇 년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내 자식도 내 속을 몰라. 누구만 내 속을 아세요? 내 속에 계신 성령님만 내 속을 아시는 거예요. 지금 내가 무엇으로 고통스러워하고 신음하고 눈물을 흘리는지 누가 가장 잘 아세요? 성령님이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힘이 빠질 때마다, 낙심할 때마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사명 감당하기 힘들어서 주저앉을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요, 우리랑 성정이 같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라고 이 고난과 핍박받는 것이 어렵지 힘들지 않았을까요? 그거 아니거든요. 이 사도 바울이요, 예수님이 구세주라고 하니까 막 사방에서 유대인들이 원정 와가지고 나를 죽이려고 했었어요. 자, 그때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를 죽이려고 했을 때 그날 밤에 성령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담대하라. 왜 담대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지금 내 마음이 어떠니까? 예? 불안하고 두려워하니까. 내가 네 마음 안다. 그런데 내가 너에게 준 그 사명, 내가 너를 통해 반드시 이루리라. 다시 일어나라. 다시 그 사명의 십자가를 져라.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도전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한두 번 이런 음성을 들었겠습니까? 또 사도행전 27장인가요? 거기 가보시면 난파를 당해요. 배가 다 풍랑에, 보여주세요. 풍랑에 다 망가졌는데 그래도 주님께서 목숨을 살려주셨잖아요. 지금 막 풍랑이 이는 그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또 어느 날 나타나신 거예요. 같이 읽어보죠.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바울아, 내가 너한테 약속했고 너에게 비전을 줬잖아. 너는 나에 대해서 임금 앞에 가서 전하는 그런 사명을 줬어. 내가 이 풍랑 가운데 너를 죽일 것 같으냐? 그러니 너는 뭐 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야, 나는 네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신실하게 사명 감당하는 것이 너무나 고맙고 너무나 자랑스럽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저는 이 말씀 다시 묵상하는데요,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 바울아, 너 아니면 이 사명을 누가 감당하겠냐? 주님께서 바울을 믿어주시고 바울을 응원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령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을 응원해 주세요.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참 고맙다. 그 어떤 설교집에 보니까 이런 글이 나와요. 전쟁을 끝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전투에서 목숨을 던져서라도 완수해야 할 임무가 있다면 누구에게 맡기겠는가? 이제 갓 들어와 전투에 대해 잘 모르는 이등병을 보낼 것인가? 아니면 가장 믿음이 가는 내 아들 같은 이를 보내겠는가? 너무나 중요한 전투예요. 이번 이 전투로 우리 아군이 사느냐 죽느냐가 달려있어요. 그러면 누구를 보내겠어요? 이등병 보내겠어요? 아니면 내가 가장 아끼는 아들 같은 그런 사람 보내겠습니까? 누구 보내겠어요? 내가 믿는 사람 보내죠. 그 사람을 희생시켜서라도 아군 살려야 되니까. 여러분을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우리 봉신교회 가운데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이 아니면 그 사명, 그 자리에서 감당할 사람이 없어요. 앞뒤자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대체 불가합니다. <laughs> 주님께서 오셔서 고맙다 하시는 거예요. 고맙다. 오늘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우리의 눈을 띄워주셔서 주님이 어떤 분이시고 내가 주님 안에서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명을 부여받았는지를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지치지 않도록, 두려움에 우리가 노예가 되지 않도록 계속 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 능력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요, 네, 나는 그렇게 말하지만 뭐 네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럼 무슨 뜻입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서 두려움을 몰아내 주시는 거예요. 담대하라. 그럼 우리에게 뭘 주시는 분이에요? 용기를 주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현실로 성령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 이루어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용기 백배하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보여주세요.
없어요? <laughs> 그럼 우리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제가 마지막 안 넣었군요. 사도행전 20장 24절, 너무나 유명한 구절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싸울 때 어떤 사람이 이기는 줄 아세요? 힘센 사람이 이길까요? 아니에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자 사자 달려드는 사람 이겨낼 사람 아무도 없어요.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주시는 담대함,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신앙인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이런 용기 백배, 이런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풍랑이 일어도 사명의 길을 갑니다. 채찍에 맞아도 사명의 길을 갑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내가 저 인간 죽여야지라고, 저 인간 죽이기 전까지 내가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수십 명씩 있는데도 담대하게 복음 전하는 거예요. 저는 사도 바울 보면서 가장 충격적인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었냐면, 어느 성에 갔다가 유대인들이 원정을 와가지고요, 저 인간 죽여야 된다고 실제 돌을 던져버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죽었어요. 저 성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죽은 걸 확인하고 유대인들이 다 집으로 돌아갔어요. 제자들이 하도 기가 막혀서 또 동그랗게 원을 둘어서 가만히 보고 있는 겁니다. 아이고, 우리 바울 선생 어떻게 하면 좋은가? 어떻게 하다 이렇게 순교를 당했나? 그런데 갑자기 어떻게 됩니까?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 그리고 툴툴툴 털더니 어디로 간 줄 아세요? 자기가 유대인들에게 돌 맞았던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가. 아니, 저 같으면 다 도망을 가지 않았더라도 적어도 어디로 가야 돼요? 그 성 빼고 다른 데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 성을 또 들어가. 와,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인들의 성령 충만한 자들의 이 영적인 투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영적인 야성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주님, 나에게 이런 영적인 야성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셔서 두려움 없는 인생, 세상이 감당 못하는 그런 위대한 신앙인들 되게 해주시라고 함께 좀 부르짖으면서 성령님을 간절히 소망하는 큰 소리로 부르짖고, 언제까지 기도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기도하셔야 돼요? 요새 보니까 왜 이렇게 일찍 가셔? 그렇게 급하셔? 어디가? 어디 가셔야 돼요? 여러분, 계실 수 있는 시간 최대한 오랫동안 언제까지 기도하시라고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까지. 오늘 한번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